네, 안녕하세요. 원리를 설명하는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. 자, 또 일 대일 질문을 주셨네요. 자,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문제는 지금 정확하게 캡션을 사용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문제만 보고는 좀 판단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캡션이 없어도 문제를 해결할 수 일단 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되면은 캡션을 써라 하고 이렇게 추가적인 지시사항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. 굳이 썼으면. 아니면 이게 출판사 교재라고 하면은 출판사 교재에서 이런 지문을 누락을 했겠죠. 네, 아니면 상공회의소 문제라고 하면 뭐 상공회의소 문제는 알 수가 없으니 뭐, 그죠? 음. 그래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지금 질문한 것은 예, 결국은 오피티 카드를 선택하면 카드가 예, 셀에 입력이 되고 현금을 선택하게 되면 현금이 입력되도록 해라. 그, 그 문제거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, 지급료 부분에서 캡션이 왜 쓰였는지 이해가 안 돼서 찾아봤는데 문제에 체크박스가 있는 경우에는 캡션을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왜 if에 오피티 카드를 사용할 때 캡션을 쓰냐 안 하는 거죠. 예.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 정확하게 그 옵션 단추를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옵션이니까 이러한 단추겠죠. 이 체크 상태, 난체크 상태. 예, 그러면 여기 체크 옵션 단추가 있으면 이 옆에 글씨가 있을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예, 자동차, 예, 예를 들어서 예, 여기는 비행기, 뭐 이렇게. 예. 이 옵션 단추 옆에 나오는 요 글자를 저희가 캡션 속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글자를요. 그러니까 여기 질문한 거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얘가 오피티 카드가 개체 이름이고요. 예, 여기 두 개가 있다고 가정하고, 예, 얘는 둘 중에 하나만 체크를 하니까, 예, 그 옆에 써있기가 아마 카드가 써있겠고요. 여기는 현금이 써있을 거예요. 이렇게 구성이 돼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 카드가 현금이 캡션이라는 속성이거든요. 근데 굳이 이 캡션이라는 속성과 내가 입력해야 될, 셀에 입력해야 될 단어가 우연의 일치로 똑같겠다 그러시면은, 예, 뭐 캡션을 써도 되고 그냥 글자로 직접 입력을 해도 되죠. 아시겠어요? 근데 캡션은 카드인데, 현금인데, 만약에 카드 입금이다, 뭐 아니면 뭐, 음, 또 다른 말을 현금이 안 들어가게 좀 해보려고 했더니 카드 입금하면 또 ampersand가 들어가서요. 예. 여하튼 캡션하고 다른 경우에 요구를 할 때는 이제 글자로 입력을 하시는 거고, 캡션과 똑같을 때는 뭐 캡션을 쓰든지 글자를 쓰든지 똑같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음, 그냥 카드를 이렇게 대입을 하셔도 예. 지금 문제로만 봐서는 이거 오, 그 오답 처리할 수가 없어요. 캡션을 쓰라는 지문이 없기 때문에. 아시겠죠? 그리고 두 번째는 왜 이제 OPT 캡, if문에 OPT 카드에 캡션을 true를 쓰냐. 이거 완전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. 이제 이 캡션이라는 건 그냥 여기 써 있는 글자의 자체를 얘기하는 거고요. 예, OPT 카드에 원래 뒤에 value라는 것이 생략이 돼 있어요. value라는 속성이. 원래 value 속성은 생략해서 쓰는데 이 value라는 것은 이 OPT 카드 개체가 가지고 있는 값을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상태가 되어 있으면 이 값이 value가 true를 예, 나타내는 거고 이 상태가 되면 선택되지 않은 false를 나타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OPT 카드의 value를 가지고 true false를 테스트를 해야 되지 이 OPT 카드라는 캡션을 가지고 예, true false를 가질 수가 없죠. 얘는 말 그대로 이 카드가 오는 건데, 그죠? 그러니까 체크 상태가 true, non check 상태가 false인데 그거를 이제 value라는 속성을 사용을 해야 된다. 근데 이 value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OPT 카드 개체만 쓰게 되면 이 뒤에 아, 점 value가 생략이 되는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올 수가 없습니다. 아시겠어요? 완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. 네, 그러면 이렇게 하면 충분한 답변이 된 것 같은데요. 이해 가시나요? 예, 수고하셨습니다.